안녕하세요. 오늘은 GV70입니다. GV70이고요. 오늘은 작업실 핸들 바닐라 핸들로 해갖고 GV 투톤이 아니니까 바닐라 핸들 투톤으로 해갖고요. 지금 드어2 HDA2까지 시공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렇게 시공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범퍼를 탈거를 했어요. 탈거를 하게 되면 그 다음 진행이 붙는 레이더하고 이렇게 없죠. 이 코너 레이더하고 그다음에 와이어링도 교체를 해드립니다. 제거는 이렇게 와이어링도 순정으로 해서 이렇게 이걸로 그대로 교체 작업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나머지 배선이 되지 않는 부분들을 순정 단자로 해서 실내로 이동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배선이 마무리돼서 ECU하고 연결이 되면 그때 코딩 작업을 해갖고 마감 짓고 나머지 작업을 진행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순정 이렇게 방수 터미널을 이렇게 사용해 갖고 이렇게 배선 작업을 진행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선과 레이더를 범퍼에다 시공했습니다. 이제 배선 작업은 실외에서 할 건 다 했어요. 이제 실내로 이동하고 마무리 작업을 해갖고 코딩까지 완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짙은 베이직이에요. 바닐라 베이지 투톤으로 해서 이 핸들 커버랑 얘랑 핸들, 얘는 도색하지는 않았고요. 순정 부품 그대로 해서 교체를 하는 걸로 하고 다 탈바꿈 하겠습니다. 나머지 드와의 작업도 이 안에서 여기서 다 끝내겠습니다. 이따 보겠습니다. 요거는 핸들 움직이는 스위치죠. 요거까지 해갖고 요거를 이렇게 브라운 색깔로 이렇게 딱 베이지색으로 딱 맞췄습니다. 요거 상단이고 이렇게 해서 핸들까지 교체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이쪽 핸들에 있는 이 부서 스위치들을요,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야 됩니다. 옮기는 작업하고 핸들을 조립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핸들도 다 교체가 되었고요. 배선도 이제 마무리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 범퍼를 교체를 하고, 교체가 아니죠. 범퍼를 장착하고 주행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립이 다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한번 경고등도 없고요. 코딩이 다 완료된 관계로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뜨죠? 이거는 고속도로를 들어왔을 때 자동으로 내비가 인식을 했을 경우, 고속도로라고 인식을 했을 경우에 이렇게 뜹니다. 옆에 보면 차 다 지나가죠? 말하자면 두부죠? 두부라고 그러죠? 다들 회원분들이 말씀하시기를 두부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다 뜹니다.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죠? 차선 변경 이렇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고속도로 진입을 했고요. 현재 저기 보면 양쪽 화살표 이렇게 떴죠? 이게 차로 변경을 하는 겁니다. 포센서로 인해서 HDA2가 작동이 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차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차들이 좀 지나간 다음에 한번 차선 변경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깜빡깜빡거리고요. 얘가 지금 인식을 안 할 경우 이렇게 캔슬을 잡아, 핸들을 잡아주세요 그러네요. 지가 이렇게 오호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정상적으로 차선 변경이나 이런 걸 주행 테스트를 해 보았습니다. 이상 R3 게러지였습니다.
지금처럼 너와 나 둘이 함께 이대로 이대로. 이 노래를 편하게
이거는 스마트 키를 이렇게 GV60 키 8버튼 키로 개조한 겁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나 테스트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가요. 뒤로, 이번 뒤로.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하고 안전 주차가 되는 것까지 확인하였습니다. 이상 R3 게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